꼭 기도할 때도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 어려운 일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풀어주세요. 이런 형태로 기도하지 않게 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여러분을 도와주는 입장에 계시지 않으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이끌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문제가 있을 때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그 상황을 모르는 바도 아니시고 또 떠나 계신 것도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끌고 가는 그 주님의 이끄심을 깨닫게 해달라고, 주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알게 해달라고 계속 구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그 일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을 통하여 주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평생에 주님과 함께 사는 놀라운 눈이 열리게 됩니다. 아, 이렇게 살면 무서울 게 없겠구나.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이제부터는 무슨 큰 문제다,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생각할 게 없겠구나. 그런 놀라운 아마 눈이 열리게 될 겁니다.